HMM 매각 시계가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산업은행은 반드시 빠른 시일 안으로 HMM을 매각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고, 여전히 시장에서는 포스코, 한화, 현대차 그리고 SM그룹을 가능성 있는 HMM의 인수자로 꼽고 있죠. 거기다가 최근에는 SM그룹의 우오현 회장이 HMM을 인수하겠다는 의지를 직접 보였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SM그룹 말고 다른 곳들은 일단 현재로서는 인수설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수 얘기가 나왔을 때 처음부터 우리가 인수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기업은 드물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성의 문제로 접근해 봐야 합니다. 저는 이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시계를 좀 앞으로 돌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산업, 기업 분석도 좋지만 과연 팔려고 하는 산업은행과 해진공의 마음이, 그리고 살려고 하는 인수기업의 마음이 어떨지 알아보기 위해서예요. HMM의 매각 얘기를 시계열로 잘 살펴보다 보면 떠오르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HMM 주가의 전고점은 5만원대예요. 하지만 현재 HMM의 주가는 2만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산업은행이 공적 자금을 최대 이익으로 회수하려고 했다면 왜 그때 팔지 않고 이제 와서야 매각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심지어 그때는 해운산업 자체가 어마어마한 호황기였기 때문에 매수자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지금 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2021년부터 산업은행을 향해 왜 안 팔아? 진짜 왜 안 파는데? 하는 얘기가 계속 나왔었거든요. 해답은 간단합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산업은행이 자금을 최대 이익으로 회수하려고 했다면 이라고. 그러니까 이거죠. HMM을 비싸게 팔아 차익을 많이 남기는 것이 산업은행과 정부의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산업은행, 한국해양진흥공사의 목적은 단 하나예요. 반드시 국적 대형 컨테이너 선사를 살려놓는 거죠. 그렇기 위해서는 HMM이 오히려 너무 비싸면 안 됩니다. 인수자가 너무 비싼 가격에 HMM을 샀다가 소위 승자의 저주에 빠지면 오히려 한국 해운 재건이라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되거든요. 결국 산업은행과 정부와 해진공은 그냥 HMM을 비싼 값에 사갈 수 있는 기업이 아니라 HMM을 사가서 HMM에게 실제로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인수 후보가 필요합니다. 일단 지금 가장 의욕을 보이고 있는 SM그룹. 그런데 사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가능성이 높지 않을 것 같아요. HMM의 매각가는 비싸게는 8조 원, 싸게는 4조에서 5조 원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SM그룹은 이 돈을 지불할 능력이 없어요. 우오현 회장이 HMM을 사겠다고 얘기하면서도 4조 5천억 원에서 단 한 푼도 더 낼 생각이 없다고 말한 것도 이런 이유에서겠죠. 물론 돈을 빌리고 어떻게든 자금을 융통해서 HMM을 살 수는 있겠죠. 그 다음은요? HMM은 돈을 투자를 해야 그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이에요. SM그룹이 HMM을 인수한 뒤에 추가적으로 여기에 자금을 더 넣을 여력이 될까요? 한국 해운산업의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는 산업은행과 정부로서는 SM그룹에게 HMM을 넘기는 건 어쩌면 자충수가 될 수도 있는 일이에요. 한 해운업계 관계자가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SM이 HMM을 사겠다는 건 사실상 HMM 제가 살 건데 돈 좀 빌려주세요, 이런 말인데 과연 산업은행이 그걸 원할까요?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먼저 현대차와 HMM의 사업적 시너지 자체는 그리 크지 않아 보여요. HMM의 주력 사업인 컨테이너 사업과 현대글로비스의 자동차 운송 사업은 크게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대차 인수설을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은 현대글로비스와 관련된 지배구조 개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HMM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하지만 역시 걸리는 점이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현재 국내 기업 가운데 가장 의욕적으로 연구개발, 공장 건설 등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당장 전기차 투자를 위해 자율주행 투자를 멈춰야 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판국에 HMM의 인수에 수조 원이 넘는 돈을 쓰기란 쉽지 않아 보여요. 물론 HMM이 현금성 자산만 5조 원, 유동성 자산을 모두 합치면 무려 15조 원의 자산을 갖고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건 HMM 돈이잖아요. 현대차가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아니란 얘기죠. 현대차는 지금 당장 투자가 급한 기업인데 말이에요. 이번에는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역시 사업적 시너지로 본다면 현대차와 비슷해요. 철강을 옮겨야 하긴 하는데 철강을 컨테이너로 옮기지는 않으니까요. 거기다가 포스코가 야심차게 추진했던 물류회사 출범 역시 좌절된 만큼 굳이 포스코가 HMM을 사려고 할까? 이런 의문이 들어도 이상하지 않다고 봐요. 하지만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정부와 산업은행의 관점에서 한번 봐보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포스코는 정부의 입김이 상당히 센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도 굉장히 좋고요. 사업적으로도 사실 HMM 입장에서는 컨테이너선 매출 비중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종합물류회사로 한 발 나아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정부 차원에서 강력하게 포스코가 HMM을 인수하기를 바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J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나라 최대의 물류회사 CJ 대한통운을 계속해서 키워가고 있는 곳이 바로 CJ그룹이잖아요. 만약 HMM이 종합물류기업이 아니라 그냥 해운회사로 남아있는다고 하더라도 육상물류회사와 해운회사의 사업적 시너지는 굳이 말할 필요도 없을 만큼 막대할 것으로 보여요. 거기에 더해 CJ그룹이 물류사업 투자에도 꽤 적극적인 편이고요. 물론 문제는 CJ그룹의 상황이 그리 좋지만은 않다는 거겠죠. CJ ENM, CJ CGV 같은 핵심 계열사가 사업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요. 강석훈 산업은행 회장은 올해 안에는 어떻게든 HMM 매각을 완수하겠다고 했어요. 만약 이 말이 제대로 지켜진다면 곧 HMM의 새로운 주인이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나라에 단 하나 남아있는 국적 대형 컨테이너 선사인 HMM, 이 기업이 하루빨리 좋은 주인을 만나 세계로 뻗어나갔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해봅니다.